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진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원 산간지방과 내륙 일부 지방에는 안개가 끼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동해안 지방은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구름 많고 강원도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지방에서는 아침부터 낮 사이에 한두 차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내륙 일부 지방과 강원 산간지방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 그리고 동해상에서는 비가 오는 동안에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 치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밤에는 복사냉각으로 인해 기온이 내려가고 낮 동안에는 일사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은 강원도 산간과 경북 북동 산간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오는 곳이 있겠고 내일은 한기가 우리나라에 머무는 가운데 복사냉각이 더욱 강해져 중부 내륙과 남부 산간지방에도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은 서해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매우 높게 일다가 오후에 서해 먼바다부터 점차 낮아지겠으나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는 내일까지 높게 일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